안녕하세요. 제십칠 회 교육정보화 연구대회 디지털 교육분과 우수 사례를 발표하게 된 교사 강봉석, 교사 윤선호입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저희의 수업을 여러분들 앞에 발표하게 되어 큰 영광입니다. 에이아이 작곡 뮤직뱅크 놀이터 프로젝트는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학생들이 직접 작곡, 공연하고 이를 촬영하여 방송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첫째, 연구 배경 및 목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본 연구를 계획하고 운영하기에 앞서 많은 선생님이 겪는 음악 교과 수업에 대한 어려움을 해결해보고 싶었습니다. 많은 선생님이 어떤 음악 수업이 좋을지 고민하지만 결국 답은 찾지 못하고 똑같이 반복되는 가창 수업이나 기악 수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변화하는 사회와 학생들의 눈높이를 고려하지 않은 채 흘러가는 음악 수업에서 벗어나 많은 선생님이 시도해볼 수 있고 학생들과 함께 즐거울 수 있는 음악 수업은 무엇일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저희는 본 연구를 통해 첫째, 에이아이와 에듀테크를 활용하여 초등학교 현장에서 교사가 쉽게 적용할 수 있는 음악 창작 수업 모형을 개발하고자 합니다. 작곡이라는 어려울 수 있는 주제를 수업 지도안과 수업 피피티를 제공하여 선생님들도 쉽게 시도할 수 있는 음악 창작 수업 모형을 제공하고자 합니다. 둘째, 음악 수업에 놀이학습을 적용하여 학생들이 음악을 즐기고 생활화할 수 있는 수업을 만들고자 합니다. 음악 놀이 활동을 통해 음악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고 에이아이 기반 에듀테크로 음악 기능이 부족한 친구들도 음악을 즐기고 창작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자 합니다. 셋째, 타 교과와 연계 및 융합으로 만들어지는 시너지 효과를 통해 일 더하기 일은 이 이상의 창의적인 결과물을 만들고 이 결과물을 많은 사람과 나누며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자 합니다. 넷째, 프로젝트를 통해 미래 사회에서 요구하는 창의 문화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스스로 미디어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포하는 과정을 체험하면서 미디어 창작 역량을 신장시키고 방송하기 활동을 통해 방송 분야의 진로 체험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게 하였습니다. 둘째, 연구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작곡 활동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음악 및 미디어 창작 역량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지 고민해보았습니다. 작곡 활동을 통해 음악에 대한 즐거움을 느끼고 음악 기초 역량이 신장되며 음악 창작, 미디어 활용 역량을 개발하고 교과 융합을 통한 사회 개선 캠페인을 실시하고자 하였습니다. 다소 욕심이 많아 보이는 프로젝트이지만 저희가 개발한 작곡 교육 과정의 흐름에 맞게 구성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본 프로젝트는 음악의 기본 개념과 원리를 나선 모양처럼 반복, 심화하여 점차 배움의 범위를 확장하고 음악 및 미디어 창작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수업 모형을 설계하였습니다.
기초 다지기, 조합하기, 창작 공연하기, 방송하기 단계로 처음에는 음악을 놀이로서 접근하고 기본기를 응용 심화 발전시키면서 음악 창작의 영역과 방송의 영역까지 확장하는 접근법을 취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음악 놀이 활동으로 음악의 거부감을 없애고 음악 에듀테크를 활용해 음악 기초 능력을 쌓은 후 에이아이로 작곡하고 공연하여 결국에는 방송을 하는 구조로 발전해 나갑니다. 또한 각 단계는 놀이하기, 이해하기, 터득하기로 하위 단계를 분류하여 B A N K 단계가 음악 놀이, 음악 이론에 의해 음악의 적용으로 연결될 수 있는 놀이터의 구조로 활동을 구성하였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뮤직뱅크 모든 단계에서 놀이하기에서는 놀이활동으로 음악의 즐거움을 느끼고 이해하기에서는 음악 이론을 익힐 수 있으며 마지막으로 터득하기 단계에서는 배운 내용을 음악 활동에 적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셋째, 연구 내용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기초 다지기 베이스 단계에서는 학문으로서의 음악이 아닌 즐거운 활동으로서의 음악, 즉 즐거움이라는 본질에 더 집중하여 다양한 놀이 활동 속에서 학생들이 음악을 자연스럽게 익히고자 하였습니다. 신체 혹은 도구를 활용한 음악 놀이 수업을 통해 음악을 즐겁게 체득할 수 있었습니다. 조합하기 단계에서는 기초 다지기보다 더 나아가 크롬 뮤직랩과 마에스트로 앱을 활용하여 가락, 박자, 화음의 개념을 익히고 작곡에 필요한 기초적인 음악 이론을 조합하여 작곡의 초석을 다집니다. 마지막 적용하기 단계에서는 학생들이 배운 음악적 지식을 활용하여 교과서 장면의 배경음악을 만들거나 보드게임을 활용하여 학생들이 즐거움 속에서 자연스럽게 작곡을 배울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창작 공연하기 단계에서는 다른 교과와 연계하여 창작물을 제작하기 수월한 음악교과 특성을 활용하여 프로젝트에 어울리는 교과 연계 및 융합을 적극적으로 시도하였습니다. 작곡을 위한 미디 작업 어플리케이션 워크밴드, 이와 호환되는 에이아이 작곡 프로그램 뮤지아, 작사에 활용한 챗지피티 등 에듀테크를 적극적으로 활용해 국어, 영어, 체육 등 다양한 교과와 연계한 작곡 수업 활동을 설계하였습니다. 수업의 결과로 창작한 작품을 캠페인 활동에 접목해 교육의 실천적 가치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송하기 단계에서는 다양한 미디어 속에서 살아갈 학생들에게 미디어 작품을 창작하는 경험을 제공하여 콘텐츠 창작의 가치를 인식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프리즘 라이브 스튜디오와 유튜브를 활용하여 공연을 영상으로 제작하고 방송하면서 미디어 활용 역량을 키우고 방송업계와 관련된 영상을 시청하고 직접 역할을 나누어 방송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통해 학생들의 진로교육이 자연스럽게 연계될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했습니다. 이처럼 음악 창작에서부터 공연, 방송까지 일련의 흐름을 따라 적재적소에 알맞은 에듀테크를 활용하는 수업 방법을 선정하였습니다. 꼭 에듀테크가 필요하지 않은 음악 활동에서는 과감하게 신체 활동으로 대체하여 생략하고 악기 조작 능력이 필요한 활동에서 에이아이와 에듀테크를 적절히 활용해 학생들의 창작 활동 및 표현 활동의 보조가 이루어지도록 했습니다.
또 각 과정에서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 과제를 제출하여 서로의 작품을 감상하고 피드백이 즉각적으로 이루어지는 효율적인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도는 두 주먹 쥐고 레는 지붕 만들고
C, 둘, A, 둘, B, 둘, N, 둘, C, 둘.
C 코드는 구성음은 도, 미, 솔입니다. 도, 미, 솔로 다양한 멜로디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나무에 황금사과가 열린대. 황금사과? 말도 안 돼.
가보면 알 거 아냐. 우리 눈으로 직접 확인하자고. 그 소식은 아랫동네부터 윗동네까지 쫙 퍼져나갔.
아, 아.
날씨가 흐린데 좋은 마음으로 시작해보려 합니다.
좋아요. 아, 오늘 오원해설관 노래가 나왔다면서요.
네, 지구사랑과 환경보호와 관련된 노래라고 합니다. 그럼 행복한 마음으로 다 같이 시작해볼까요? 와!
어, 제가 늦게 와서 좀 노래 대본에 좀 잘 못 외웠는데 이 작곡한 캠페인 노래가 지구환경 좀 주제로 관련돼 있어서.
넷째, 연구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설계된 수업 모형의 효과를 분석하기 위해 사전, 사후 설문을 활용하여 음악 및 미디어 창작 역량이 얼마만큼 향상되었는지 분석하였습니다. 프로젝트를 운영 후 음악 기초 역량이 눈에 띄게 향상되었으며 악기를 연주하지 못했던 상당수의 학생은 에듀테크를 활용하여 음악을 표현하는 방법을 익히게 되었습니다. 또 음악 창작과 관련된 아이디어를 나누고 필요한 앱을 활용하여 음악을 만드는 능력이 함양되었습니다. 미디어 창작 측면에서 영상과 파일을 공유하는 방법을 익히며 학생 간의 역할 분담이 적극적으로 이루어졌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여 하나의 방송을 만드는 과정에서 미디어 활용 역량과 콘텐츠 제작 역량, 의사소통 및 협업 능력이 신장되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결론 및 일반화입니다. 첫째, 본 연구를 진행하면서 수업 모형의 흐름에 맞추어 수업 지도안, 수업 피피티, 에듀테크 활용법을 담은 피피티, 직접 제작한 보드게임 자료를 모두 공유하였습니다. 다른 학교 및 교사들도 해당 자료를 활용하여 수월하게 에듀테크를 활용한 창작 수업을 경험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둘째, 본 연구에서 개발한 수업 모형은 놀이학습 기반의 수업을 운영하여 학생들과 교사 모두 즐겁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에듀테크를 활용하여 음악 기초 역량이 부족한 아이들도 쉽게 수업에 참여하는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음악 창작에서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부분이 멜로디를 만들어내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에이아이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음악 창작이란 높은 문턱을 낮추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작곡 수업을 단순히 작곡 활동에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학교 교육과정 운영에 연계하여 교육의 실천적 가치를 실현했습니다. 음악 교과와 타교과와의 융합뿐 아니라 보건 수업과 연계하여 흡연 예방 캠페인 운영, 육 학년 전체 학급이 함께하여 참여하여 만든 사회 개선 캠페인 노래를 등굣길에 공연하여 모든 학교 친구들과 함께 살아있는 교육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본 연구는 한 학급에 국한되지 않고 주변에 큰 영향력을 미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프로젝트를 통해 학생들은 스스로 창작한 콘텐츠를 제작, 편집, 공유하는 능력을 함양하여 우리나라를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경쟁력을 갖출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생충, 오징어 게임, 케이팝이 우리 한국의 문화를 세계에 알린 것처럼 우리가 창작한 콘텐츠를 많은 사람과 공유하고 소통하는 활동이 K창의인재 양성의 초석이 될 거라 믿습니다. 음악 교과에서 작곡 및 창작 활동을 일반화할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째, 놀이 기반으로 수업 활동을 제시하여 학생의 적극적인 참여를 유도해야 합니다.
음악 교과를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특히 창작 수업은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므로 놀이활동으로 음악의 기초 지식을 쉽게 습득할 수 있도록 교육 과정을 설계해야 합니다. 둘째, 실천적 교육이 이루어지기 위해 교과 간의 융합과 교육 과정의 내용을 재구성해야 합니다. 음악과 다른 교과와의 융합 수업은 창의적인 결과물을 제작하는 활동을 통해 다른 교과의 내용을 심화 발전시켜 확장된 의미의 교육 실현과 음악의 생활화에도 이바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셋째, 음악 창작 교육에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학생들의 기능적 한계를 극복하는 수업을 구성해야 합니다. 학생들에게 악기 조작 능력 및 음악 배경 지식에 대한 한계가 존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이아이를 활용하여 학생들이 조금 더 높은 수준의 학습이 가능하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넷째, 프로젝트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수업 자료를 활용하여 창작 수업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창작 수업은 준비가 어렵다는 이유로 부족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에서 제공하는 지도안, 피피티, 보드게임과 에듀테크 활용법을 참고하시면 선생님들의 창작 수업 준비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사례 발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